휴대전화의 OK 버튼을 눌러서 네이트에 접속을 했다? 그 다음은 취소 버튼을 마구마구 눌러서 나와야 했죠. 저도 엄마 핸드폰으로 노래를 들으려다가 정말 크게 혼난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는 노래 다시 듣기, 영상 다시 보기 같은 컨텐츠 재소비는 어린이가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. 2006년 드라마 궁이 대박을 칩니다. 입헌 군주제인 가상의 대한민국을 배경으로 한 드라마였죠. 전 드라마가 너무너무 보고 싶었지만 드라마 방영 시간은 밤 11시, 새나라의 어린이는 잠에 들 시간이라 한 편도 제대로 보지 못한 채 드라마는 종영하고 말았습니다. 드라마를 다시 볼 기계도 방법도 없었던 꼬마는 그렇게 아쉬움만 간직한 채 버텨야 했죠. 시간은 빠르게 흘러 2년 뒤, 전 초딩의 성지 주니어 네이버에서 한 편의 뮤직비디오를 발견합니다. 설마 하는 마음에 열어봤더니 기억 저편에 왕자님이랑 공주님이 나오는 거예요. 너무너무 반가워서 드디어 찾았다며 엉엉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. 지금은 OTT 서비스가 너무 잘 되고 유튜브만 들어가도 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저는 100번을 다시 봐도 궁의 오프닝 장면엔 아직까지 눈시울이 붉어지고 심장이 두근댑니다. 아무것도 모르던 그 시절, 드라마를 다시 만났던 순간이 지금까지 생생해서요. 여러분도 추억 속 다시 보고 싶은 작품이 있다면 한번 찾아보는 게 어떨까요? 지금은 언제 어디서나 다시 만날 수 있으니까요.